이 세트입니다. 사하구청장배 족구대회 이 세트. 가야, 김해 가야연지랑 어, <laughs> 연결아.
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점프하는 거예요.
그냥 포즈 눌리고 그냥 하는. 너도 처음부터 동영상 올리더만.
제가 올린 거예요.
아, 니가 우수비.
제가 올린 거예요.
저 친구 진짜 잘 돌던데, 요, 김해 가야연지.
아, 성재 형님, 사장님, 박성준.
하, 하모, 어? 이름 뭔데? 박성? 박성준. 아, 화목 목요일에 갔는데, 와, 이거 진짜 깜짝 놀라갖고.
잘해요.
토스 한번 연습해 본다고 하고 있는데,
저희도 지금
알겠다. 어이구야.
쿼터 초청 일반 언양족구클럽 경주화랑, 언양족구클럽 경주화랑 사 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강배영입니다. 부산시 경기이사.
팔 쿼터 팔
인가 거기서 그 친구가 알이 입으로 나와서 예선은 통과했거든. 작년 십이월 달에. 아니, 선수가 두 팀 나오려고 했었는데 없어지면서 신근행 자수비
선수가 누구예요, 저쪽? 그게 누구예요? 아, 자수비 형님이 사십 점 나왔어요.
모르겠는데. 아니, 동생인 것 같아. 우리 회장님.
출전 바랍니다.
외국
경기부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물석에서 식권을 배부하고 있습니다. 식권 수령에 육 쿼터 초청 일반 징검다리 캐슬, 징검다리 캐슬 육 쿼터로 출전 바랍니다.
아, 오대상 형우 전민호 선수, 가연지 신동주 선수. 아, 이 세트, 일 세트는 형우가 이렇게 가야연지 서브. 너무 높다. 대사. 어, 칠 대 사. 토스 김태종, 전민호 킬러, 우, 좌수 우수비 이철우. 아, 까비. 나이스. 형님. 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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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상신, 부산중앙, 대구,
태종 형님, 민호 형님.
청구, 황금, 사망,
오, 잘한다, 진짜.
식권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.
제 형님, 태종이 형님. 와, 그대로. 아, 쉽죠. 저희 경기 가야연지 선수들입니다. 아이고, 파이팅 하십시오. 네, 네. 형우, 형우 선수들입니다. 파이팅 하십시오. 심판이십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십 대 오 이 세트 가야연지. 오, 힘 잘 찬다. 와, 잘한다. 자꾸 넘어가네. 바람이 반대 방향인데 넘어가네. 형우 전민호 선수 서브. 전민호 선수 넘기. 아이고. 십이 대 칠. 빨리 찍어야 저 옆에 저희 오육 구단 삼 부 동영상을 찍으러 가는데 저 끝에 삼 부 선수들 작전 타임 걸려 있습니다. 박지, 김태종, 민성. 아이고. 서브. 십삼 대 팔. <laughs> 맥케인이 뭐, 안 찍노? <laughs> 동영상입니다. 동영상입니다. 예, 지금 끝날 때 계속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사하구 협회장님, 금방 김주철 회장님이셨습니다. 부산시 족구 지도자 이사님이시고, 어우, 철우 형님. 나이스! 어, 어? 금방 거나 나중에 비디오 판독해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인 같습니다. 아웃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십사 대 십 이 세트. 재행님, 태종형님, 준형님
칠 쿼터 일반 삼 부 알로이쇼 캐슬 A 알로이쇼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